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어그로 끄는 제목을 쓸까 하다가 담담하게 축구 얘기하려고 켰습니다. 지금 축구 끝나고 보고 뭐 커뮤니티 반응 보고 이제 뭐 친구들 책 카톡 단톡 온 거 안 보고 그냥 나는 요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, 오늘 축구 결과에 따라서 요 얘기 하려고 켰습니다. 컵 때문에 축구 이겨도 기쁘지가 않아. 저도 똑같습니다. 오늘 이겨서 좋아. 선수들에 대해서 좀 초점을 맞춰서 당연히 칭찬을 하고 싶고, 우리 선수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예? 자, 여러분들 이거 오늘 제 생각 한번 얘기할게요. 여러분들 맞는지 틀린지 한번 들어봐요. 우리나라 월드컵 사십팔 개국 가잖아요. 우리나라가 월드컵 진출이 목표인 나라입니까? 이제 우리나라 대표팀은 목표치 어느 정도로 생각해요? 바뀐 체제 제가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지 모르지만 팔 강까지는 이제는 목표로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. 일 차적으로는 십육 강, 그리고 아, 팔 강도 한 번은 해보지 않을까? 이 정도 풀이면? 요르단이 다른 월드컵에서 십육 강, 팔 강 상대와 비교했을 때 뭘 못한 것 같아요? 저는 하나 있거든요. 확실한 거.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진짜 그 십육 강, 팔 강에서 붙을 만한 팀이랑 결정적인 차이. 월클인 척 하지 말고 그냥 말해줘. 요르단 일 선이랑 이 선 압박하는 거 봤어요? 우리나라 공을 뺏을, 뺏을 생각을 못해. 맨시티, 뭐 아스날, 뭐 아니면은 뭐 바르셀로나, 뮌헨 이런 선수들 일 선, 이 선 뭐 잘하는지 알아요? 공격 당연히 잘하고 수비를 잘한단 말이야. 근데 십육 강, 팔 강에서 만나는 팀들은 공격수들이 그걸 잘한다니까? 상대 수비가 못 올라오게끔. 근데 요르단 그거 안 되는 팀이야. 박용우 볼 불안하게 잡은 적 없죠. 황인범, 이재성 윗선에서 가끔 터치 안 좋아서 뺏겼지만 후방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불안하게 공 잡은 적 없잖아요. 우리나라 십육 강, 팔 강 가서 이 대 영 지킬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? 근데 홍명보 감독 스타일은 울산 때도 마찬가지지만 안 그래. 이 대 영에서 삼 대 영, 사 대 영을 바라지 않아. 저는 과르디올라를 좋아하는 게 삼 대 영에서 한 골 먹히잖아요. 뭐 사 대 영, 오 대 영에서 한 골 먹히잖아요. 계열받아요. 이 대 영에서 선수들이 압박 안 하고 후방에서 공 돌리면 계열받아해요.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거든. 더 강팀으로 가려면. 그래서 오늘 이 대 영으로 이긴 게 뭐 나쁘진 않지만 그렇다고 되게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. 이건 그냥 제 생각이에요, 여러분. 여러분들 생각이랑 저랑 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냥 제 생각입니다. 오늘 개인적으로 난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았던 건 압박이라고 생각하는데 일 차 압박, 이 차 압박이 좋았어요. 저는 오늘은 U자 빌드업으로 안 까도 되는 이유가 측면으로만 볼 순환시켜도 상대가 대응을 못하더만. 기량 차이가 나니까. 오늘 풀백들 동선도 그렇고 내부, 그러니까 세부 전술은 좀 보이긴 했어요. 오늘 경기 총평해달라고요? 이 대 영 승리와 결과는 만족스러우나 그렇다고 합격점을 주기에는 아쉬운 경기력. 저는 요 정도? 근데 오늘 진짜 좀 기분 좋았습니다. 엄지성, 배준호 이런 선수들이 잘하니까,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건데 과감하게 잘하니까 나 너무 보기 좋더라. 아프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기력이 떨어져 있어요. 제가 영국 갔다 왔잖아요, 여러분. 근데 한국 더울 때 영국을 갔는데 영국은 추운 거야. 다시 한국을 왔는데 더운 거야. 그리고 요즘 추워졌잖아. 그러니까 환절기를 연달아 따닥 맞으니까 비염도 오고 감기 몸살이 좀 왔어요. 근데 그게 한 한 달 가고 있어 지금. 요즘에 그래서 진짜 기력이 없어서 자고 일어난 다음에 또 졸리면 좀 더 자고. 오늘 그래도 많이 올라온 편이야, 최근 들어서.
이번 주까지 이렇게 좀 살고 다음 주에는 다시 월요일부터 좀 운동도 하고 해야지. 아, 아, 여러분, 저는 그 오늘 여러분들이 모르셨을 것 같은데 스포키라고 아세요? 스포키라는 곳에서 오늘 이상윤 위원님, 가레스 위원님이랑 입중계했어요. 명섭이가 이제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했었는데 스포키라는 곳에서 입중계가 먼저 이제 요청이 와가지고 이스타에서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스포키서 하시는 걸 이제 여러분들이 모르시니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축구 이상윤 위원님이랑 같이 보고 집 와가지고 그냥 후토크 겸 킨 거예요. 이라크전도 거기서 합니다. 스포키에서. 아, 나중에 컨디션 괜찮으면은 제 방송에서요? 아, 근데 이게 좀 그런 게 있어요, 여러분. 제 방송에서 입중계하기에는 이스타에서 하는데 동타이밍에 같은 중계를 하는 거는 아직까지는 내가 좀 거부감이 있어. 근데 제가 이제 개인 방송을, 개인 이 채널을 이렇게 차린 이유가 언젠가는 할 거예요, 여러분들. 언젠가는. 지금은 제가 e스포츠 쪽으로 좀 많이 풀려서 e스포츠 쪽 일을 많이 하는데 스포츠 중계가 다시 또 많이 들어오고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경기를 중계를 해야 돼요. 그러면은 입중계로 그 경기 미리 중계 준비 겸 켜가지고 해도 되니까. 수빈이 형 자주 올게요. 방송 시간 좀 알려주세요. 와, 미안합니다. 방송 그냥 아무 때나 키기 때문에 오늘도 그냥 공지 안 하고 켰고. 자, 여러분 오늘 두 시 이십 분, 오늘은 딱 삼십오 분 방송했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 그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또 몸 컨디션 좋아지면 그땐 좀 길게 방송할게요. 술방도 좀 하고. 네, 바이바이. 안녕.